안녕하세요, Done박사입니다. 유튜브를 찍으면서 어떻게 하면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올릴 수 있을까 매일 고민은 하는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이미 또 많이 나와 있는 많은 주식 유튜버들 중에서 도움이 될 만한 영상도 있고 아닌 것도 많고, 저도 한 명의 시청자로서 막 판단을 하면서 과연 내 영상은 도움이 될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상 보는 과정에서 충분히 다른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아, 이런 의견도 있구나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악플이라고 지우는 거 없으니까요. 그냥 영상 관련해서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번 삼성전자에 이어서 반도체 관련 회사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텐데요. 많이 어려웠었던 것 같아요. 저도 삼성전자는 공부하기가 좀 까다로웠던 것이 너무 봐야 될 것도 많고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설명도 되게 복잡하게 이렇게 영상이 나왔던 것 같은데, 오늘은 제가 이제 주식 종목을 매수하기 전에 어떤 것을 간단하게 보는지 종목별로 이제 보면서 다뤄보겠습니다. 이게 처음 볼, 처음 볼 종목은 하나 마이크론인데요. 우선 제가 이게 영상 만들기 편해서 네이버를 사용하는데 실제로는 에이치티에스하고 엠티에스로 주로 보, 보는데요. 기업 개요를 먼저 들고 와봤어요. 무슨 회사인지는 저는 좀 자세히 보는 편이거든요. 이 회사에 뭐, 뭐가 하는지 엄청 자세히 보는 편인데, 제가, 저는 성격이 그래서 그런 것 같고 너무 자세히 보지는 않는 게 나중에 매도 시점에서는 좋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이제 자세히 회사가 뭐 하는지 좀 잘 알아보는 편입니다. 어, 우선 실적을 볼게요. 실적을 보는데 피비알이 일도 안 됐었던 주식이죠. 하나마이크론. 자, 지금 보는 게 이제 하나마이크론이에요. 피비알이 일도 안 됐었는데 지금은 삼이 됐죠. 저는 보통 이제 저평가 주식을 좋아하는 편이라 이 주식도 이제 삼천 원대에서 봤던 주식인데 지금 벌써 이제 만 팔천 원이 넘어가서 재무가 지금은 잘 반영이 잘 된 편입니다. 재무 볼 때 이제 중요한 게 매출 대비 영업이익이 얼마나 나오는지도 확인해야 되고, 딱 봤는데 영업이익이 몇 개는 적자다 이런 기업은 중장기 종목에서 그냥 제외해버립니다. 뭐 단기적으로 매수 매도할 수는 있겠지만 적자가 있는 회사는 그냥 중장기 종목으로 들고 가면 위험 부담이 너무 커요. 그리고 이제 네이버에 치니까 제대로 안 나와서 엠티에스 사용해서 보여드리는 건데, 종목 비교를 꼭 보셔야 됩니다. 보시면 이제 같은 섹터 분야에서도 매출이 같은데 시총이 하나 마이크론보다 더 크다? 뭐 매출이 비슷한데 영업이익이 더 안 좋은데 주가가 뭐 더 높이 측정되어 있다고 하면 왜 그런지 이유를 찾아봐야겠죠. 어, 보시면 이제 케이씨가 시총이 반밖에 안 되죠. 매출 영업이익이 훨씬 괜찮은 상황이죠. 음, 근데 이러, 이렇게 딱 찾아보셔서 비교해 보시고 더 좋은, 좋은 종목이 있다면 미련 없이 그 종목을 사면 됩니다. 아니면 이제 두 종목 다 분할해서 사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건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유동 비율을 전 같이 봅니다. 이제 보통 주식수가 얼마나 주주들에게 가 있는지, 보통 대주주 지분이 많이 있으면 좀 더 기업에 대한 책임감 이런 게 있지 않겠어요? 그리고 이제 대주주 지분이 칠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회사들은 품절주라 부르는데 이게 위기에 강한 회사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이제 차트를 가져왔는데요. 중장기는 보통 주봉으로 많이 봐요. 어, 보통 매수를 하라고 하면 하단에서 하겠죠. 이렇게 동그라미 친 것처럼. 근데 이제 저는 실제로는 이 종목의 값어치를 아니까 그때마다, 그때마다 이렇게 차트를 보고 매수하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뭐 싸게 사면 더 좋은 거니까 굳이 막 올라와 있는 그 차트에서 매수를 하는 편은 아니죠. 이제 월봉으로 보면 이천 원에서 삼천 원대 이미 이 주식이 너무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적어도 이제 세 배는 가겠다 했겠지만 지금 보면 뭐 열 배는 올랐죠. 근데 이제, 어, 차트를 보게 되면, 어, 수익 실현이 좀 더 빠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이제 차트로 보기에는 너무 가격이 올라와 보이니까 이제 가격이 오른 상태에서 매수도 잘 쉽게 나가지도 않고, 어, 매도 버튼 같은 경우도 더 빨리 누르게 되죠. 이제 봐야 될 게 실은 너무 많은데, 어, 이, 이러, 이 정도라도 매수하시기 전에 이 정도라도 원칙적으로 봐두면, 어, 간단하게라도 종목을 살펴보면 그래도 본인이 산 종목이 어떠하고 내가 실수는 안 했구나 할 수 있을 겁니다. 진짜 중요한 건 이 종목의 값을 구하는 방법이고 모멘텀을 보는 건데, 그거는 이제 차차 설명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실은 오늘 이제 여러 종목을 보면서 이렇게, 어, 반복 학습을 할, 해보려고 했는데 그건 이제 숙제로 남겨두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이제 종목 매수 전에 이런 기본적인 상황은 봐가면서 투자를 해보면 어떠실까 말씀드려 봅니다. 어, 이번 한 주도 잘 지내시고, 어, 모든 정보는 이제 본인이 분간하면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보시면 이제 이쪽 저쪽 유튜브에서 뭐 계좌 보여주고 뭐 인기 있는 그런 상황에서 차트에서 얼마 주고 사 이런 그런 것들 때문에 본인의 판단력이 흐려진다면 주식을 매수하는 데 있어서 잘못된 게 아닌가, 본인은 이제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